이번 영상은 도가너 보물상자 위치 3곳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도가너에 들어와서 바로 들어온 시점에서 이 왼쪽 이곳에 지금 상자가 있죠? 자, 여기 이 위치에서 상자 열어주시고요. 그리고 오른쪽으로 가서 보시면 여기 가려졌네. 애굴자작 저택 이 뒤쪽에 있습니다. 여기 가서 뒤로 들어가서 보시면 여기 상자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마지막 상자는 아까 지나쳐 왔는데 여기 입구 들어오자마자 오른쪽 건물 여기 리만의 집, 이 집으로 들어갑니다. 그리고 왼쪽 여기에 상자 있으니까 열어서 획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3개의 보물상자 모두 완료.